순간에 이루어지지.
아니야. 친구들 데려오지마. 무섭잖아.
가면무사 안 보입니다.
지진이 애니그마 셋.
빼줘, 빼줘. 쭉쭉 빼줘. 쭉쭉쭉쭉쭉. 우리 헤어집시다. 그 누구지? 모닥불님. 모닥불님이 애니그마 궁에 걸리면 제가 잡을게요.
괜찮다. 그 전략.
알려줘!
헐.
아우, 균열.
가면이 안 보이지?
예.
가면이 어디 갔을까?
얘 다공 갔어? 강령술사? 가면이야?
응.
파밍하고 있죠,
아,
아래.
밑에서.
또 있네.
예.
아, 가면이가 먼저 10이 됐네.
가면이가 템을 못 뽑는 거지?
모르겠어. 치료방을 뽑은데 그러나?
콧망일 확률이 매우 높아 보입니다. 다군 1위였죠. 1레벨. 근데 저거 죽겠죠. 저거 데미지 더 들어갈 텐데 왜 저걸 키는지 모르겠죠. 근데 왜 모닥불님 주주하세요?
이동속도 눌렀어. 아이고.
근데 저거 애니그마가 궁을 키러 가는 건가요?
그럴 거야.
나 이거 뭐 좋았다.
잘한다.
그래.
내 뒤엔 바이퍼가 있어! 근데 지니스 어디 갔죠?
상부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아, 그거 내 화면이잖아요. 제가 쪼하는 것 좀 보고 계셨겠네요. 애니그마 궁에 쑥 하고 들어가던 거. <laughs> 아니, 애니그마 등 뒤로 가면 안 괜찮을 줄 알았거든요.
레디언트의 구조물이 강화되었습니다.
근데 아니네요.
다이어의 구조물이 강화되었습니다.
이렇게 또 새로운 사실 하나 알아가고.
챙겨주겠군.
아, 이렇게 제 화면이면은 맙을 많이 해야 돼서 힘들어요.
<laughs> 노린 건
내
천돈이 빼.
아니야. 뺄라고.
검이 날아가
방금 강령이랑 다 온 것 같어.
잠입한다.
아, 시원해.
에이, 진화할 것 같았어.
적군의 하부 포탑이 진화되었습니다. 날 볼 수 없지. 빠르게 가자.
빼세요, 빼세요.
지인사 궁 썼어요?
안 썼어요.
아닌가?
아니, 안 썼어요.
적군의 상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